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5일 오후 5시 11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난 8월 2일 오전 10시에 엔진코인 850원에서 830원 사이 분할 매수 추천드렸고, 800원 위에서 안착하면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 보시면 800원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위에 안착해준 모습이고, 저희 회원분들은 이쯤에서 매수 들어가서 약 20% 정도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자율 매수 매도이고 10%에서 20% 정도 수익 구간에 오면 매도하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며, 계속해서 신규 매수코인, 단타 종목, 스윙 종목 가리지 않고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대략 일주일 동안 3천만원 라인 위에서 버텨주고 있지만 하락 채널 진행 중으로 볼 수 있고, 주말간 반등이 나온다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해서 체크해드렸는데, 아래로 더 빠진다면 2,900만원에서 2,800까지 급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포지션 잡은 종목들은 길게 홀딩 하시는 것보다 단타로 수익 바로바로 챙겨주시는 게 유리해 보이며, 지금은 투자 금액에서 현금 비중을 높이시고 소액으로만 매매하시거나 확실하게 추세가 바뀌는 걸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매매하셔도 수익 크게 낼 수 있으니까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안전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어제 저녁부터 플로우가 급등을 해주고 있는데요. 메타 뉴스룸 트윗을 보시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개발 운영하는 메타 CEO 마크 저커버그가 인스타그램을 통한 NFT 게시 및 공유 기능을 100개국으로 확대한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더리움과 폴리곤상의 NFT만 대응을 했지만 앞으로는 플로우도 도입할 예정이라며 이와 같은 호재 소식으로 매수 물량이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계속 횡보 중이던 박스권 위에 안착을 해준 다음 2460원 라인 위에서 지지를 받다가 슈팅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번 급등으로 3800원 매물까지 한 번에 돌파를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이 빠지지 않는다면 4300원까지는 열려있고, 더 들고 가실 분들은 위에 저항받을 만한 구간을 체크해드렸으니 매매 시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가격에서 3550원까지 눌림을 기다리셨다가 지지를 받는다 싶으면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여기서 바로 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조금씩 분할 매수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만, 이 라인 이탈 시 다시 아래로 가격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잘 잡아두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플로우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이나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